정수기 호스를 필요한 만큼 자릅니다. 그 다음에 밸브를 끼우고 딱 들어갔고, 그 다음에 요건 이쪽에는 필요한 만큼 더 잘라서 뭐 길게 하셔도 되고 짧게 하셔도 되고 잘랐어. 다시 여기에 끼워줍니다. 됐습니다. 이 상태 이대로 이렇게 되겠죠. 이 상태 이대로 미리 설치한 그 정수기 밸브 아답터에다가 딱 꽂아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요 밸브로 물 조정하는 역할을 하게 되겠죠. 그러면 이쪽으로 물이 나오고, 자, 지금부터는 미리 설치해 놓은 장소로 가서 그걸 보면서 동영상으로 감상을 하시겠습니다. 한번 따라가 볼까요? 오늘 날이 무척 춥네요. 우와, 날씨 무지하게 춥네요. 화장실에, 외부 화장실에 수도관이 얼어가지고 제가 간단하게 동파 방지 시스템을 하나 만들어 놨는데 오늘 15도인데 한번 얼었는지 안 얼었는지 한번 보러 갑시다. 우와, 추워. 외부에 있어요. 밖에 가게이기 때문에. 여기 옛날 집이라 여기 화장실인데 안에서는 난로를 켜놨기 때문에 안 오는데 밖에서 들어가는 요 파이프 열선을 요만치 감아놨는데도 이 밑에서 얼어버려요. 영하 15도가 되면 한번 안에 들어가 봅시다.
어우, 추워. 네, 난로가 있어서 이 안에는 얼지를 않습니다. 안 하고 물 잘 내려오고 있네요. 지금 한번 내려볼까요? 네, 잘 내려가고 물 잘, 이게 동파 방지 시스템입니다. 네, 수도 잘 내려가고 있네요. 이거 안 썼어도 이거 물을 살짝 틀어놓으니까 요거 때문에 얼지를 않네요. 원래 실내는 요걸 틀어놨기 때문에 안 옵니다. 안 얼어. 근데 저쪽 밖에 아까 보여드렸던 그 밖에 파이프가 땅 밑에서 얼어버리기 때문에 저번 주에 한 15일 동안을 못 썼어요. 자, 동파 방지 시스템 만드는 거 간단한 거. 저 밑에 보이시죠? 저 밑에 요거 요게 보이는 것이 정수기 수도 연결 아답터입니다. 정수기 수도 연결 아답터. 거기다 정수기, 이게 정수기 수도 아답터, 이게 정수기 호스, 그걸 길게 연결해서 중간쯤에 요 밸브를 하나 달아줍니다. 밸브. 요걸로 물 조정하는 것이죠. 이게 물 조정, 이게. 그럼 물 조정을 하면은 이렇게 흘러나오면서 물 조정하는 걸 열어주면은 이렇게 물이 많이 나오고, 닫아주면은 이 정도만 나오게 되면 연필심 정도로 이런 식으로 물 잘 나오고 있죠. 한번 영하 5도로 내려가는 초겨울부터 영상으로 올라가는 3월달까지만 틀어주면은 평상시에 물 틀고 말고 신경 쓸 거 없이 편안하게 겨울 동파 걱정 없이 지낼 수 있습니다. 자, 여기 간단해요. 준비물은 정수기용 수도 어답터, 정수기 호스, 그 다음에 정수기 밸브, 그 다음에 요건 뭐 밑으로 내려가라고 그냥 정수기 엘보, 그 다음에 여기 화장실이니까 고정하기 위해서 실리콘으로 이렇게 싸줬습니다. 실리콘으로. 올겨울, 앞으로 남은 올겨울 걱정 없이 보낼 수 있겠네요. 자, 쫄쫄쫄쫄. 예. 이거 뭐 열선 감지기는 이제 사용 안 할랍니다. 이거 안 해도 이걸로 충분히 물이 너무 많이 나오네. 요 정도 됐습니다. 예. 다 설치하신 다음에 초겨울 영하로 내려가는 날부터 쭉 틀어 놓으시고 한겨울 동안 잊고 지내셔도 됩니다. 그 날씨가 풀리는 3월 정도 아니면 2월 정도 그때 잠궈 주시면 되시고, 수도세 별로 안 나옵니다. 한 달, 두 달에 2,000원 좀 더 나오는 것 같은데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많이는 안 나옵니다.